너무 너무 보이는데?
지금 저는 김동원 씨 인터뷰를 하러 Jin&Tonic 1회 모임에 와 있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김동원 씨, 네, 자신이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두 글자만 적어주시면 돼요.
들렸나요? 아, 네. 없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제 전체적인 질문을 먼저 제가 한번 드려볼게요.
네.
네, 최근에 학회장 하신다고 이제 많이 바쁘셨죠?
네, 맞습니다.
학회장 하시면서 뭐 어떻게 지내셨는지, 혹시 학회장을 하신 건가요?
아,
아니면 그 술집을 운영하기 위해서 학회장을 하신 건지, 아니면 학회장 하시면서 진짜 돈을 버시려고 이제 학회장을 하신 건지.
음, 아, 일단 이건 2019년도, 상당히 못하시네요, 근데 인터뷰를.
아니, 목소리가 말을 많이 해서 그렇게 걸걸해진 거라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아, 네. 아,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말을 많이 해서 더 신 것도 있지만, 원래 쉰 이유는 이제 어릴 때 너무 울어서, 어릴 때는 말을 못하죠. 네. 어릴 때는 울기밖에 못했기 때문에.
근데 그 목소리를 어릴 때부터
아니, 저기요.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한번 해주세요. 따라해주세요. 따라해주세요.
네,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네.
이제 카메라를 잘 잡으시고.
벌써 끝이에요?
예, 아, 원래 말이 많은 사람한테는 질문을 안 해야 돼요.
너무 빨리 끝나는데? <laughs>
<laughs> 좋아하는 걸 시켜주면 안 되기 때문에.
아, 그렇습니까?
아, 예. 이제 잘 보이라는 뜻으로 이제 19년도 잘 가시라는 뜻으로 19년도를 배경으로 해가지고
아, 네네. 네.
마지막 김동원 씨에게 Jin&Tonic이란?
아, 이제 또 앞에서 우리 친구들이 많이 해줬는데 저에게 Jin&Tonic이란 약간 행복이다. 아, 행복이다. 아, 왜? 왜냐? 아, 왜냐? 그 listen carefully 들어봐요.
아, 오케이.
들어.
아, 내가 들은 거 중에 최악이다.
아, 왜 행복이냐? 아, 왜 행복이냐?
네.
아, 사실 청주에서 아, 씨발놈.
오말이래, 오말.
<laughs> 청주에서 뭐 그렇게 행복을 많이 찾지 못했어요. 네. 또 진주 오니까 편안하고.
여자친구는 자주 바뀌시던데.
행복이 아니다, 여자친구는.
아, 여자친구도 엄청 행복이죠. 근데 이제 그런 친구,
여자친구보다는 친구다.
편집을
<laughs>
미리야.
씨발. 그래. 실수. 안녕 오빠야. 네, 서진성. 어이구. 혼난다. 네, 서진성 씨의 인터뷰를 맡게 된 청주지부 기자 김동원입니다. 자, 우리 서진성 씨 만나러 가볼까요? 네. 들어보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들어보시고요. 네, 인사 한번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서진성 씨. 자, 요새 뭐 하고 사시나요?
네. 마지막 멘트 생각 존나. <laughs> 아, 저는 이제
자, 뭐 하고 사시나요 요새? 조용히 좀 해주세요.
치고 있다.
조용히 해주세요.
제일 최근에 한 거는 이제 이거 인터뷰 만들고 이제 엊그제까지 이제 선호집에서 일주일 있다가 내려왔죠.
아, 인터뷰 준비하고 있어요.
혹시 뭐 이런 게 더 포트폴리오 해가지고 어디 뭐 제출하셔가지고
아니, 야, 포트폴리오 의혹 있던데.
아, 아니.
아, 그런 거 없습니까?
네, 내 엔터 쪽으로 알아보고 있는데.
네. 네.
네.
아, 저는 뭐 일단 먼저 뭐 개인 질문도 개인 질문인데 전체 질문부터 하고 개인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네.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었어요. 언제쯤이면 다들 여자친구를 데려와서 여행이나 파티를 할 수 있을까? 아, 우리 몇 살쯤 우리 진짜 가능할 것인가?
아,
근데 그거는 안 하는 게 좋지 않나.
<laughs> 아니, 제 질문에서 궁금한 건지 모르겠지만 박주영인가요 혹시?
누가 한 것 같아요?
이거 뭐 누군지 모르겠지만 길치인 척하는
네.
이쪽으로 가야 되나요 제가?
네.
존나 힘드네요.
혹시 팔이 아파서 그런 건가요?
네.
아, 존나 한숨을 들었네.
<laughs> 아, 네. 네. 네, 이렇게 드릴게요. 이렇게 드릴게요.
아, 길치인 척 하는데 진짜 길치인 건가요?
이렇게. 네.
라고 물어보죠.
아니요.
존나 쓸데없는 질문을 했네요. 도대체 누구죠 이거?
이거 있어요.
권세문인가요?
아니요.
저 새끼인가요?
있는데. <laughs> 아, 네, 뭐.
네?
아, 근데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번에 제가 서울을 가서 지하철을 세 번이나 환승을 해서 찾아갔어요.
네. 아, 쉽지 않은데 그거?
네. 저는 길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컨셉도 아니지만, 와, 물론 잊어버린 적이 많아요. 왜?
그러면 이제 혼자 잡아주시죠. 혼자 나오게.
아, 네, 혼자 나올까요?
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네.
서진성에게 Jin&Tonic이란 무엇인가?
나는 진짜 보니 많이 네가 적은 거 진짜.
엄마 지가 고민했을기라.
근데 진짜 딱 말하지만 방금까지 생각을 못 하고 있었어요. 제가 질문을 만들어 놓고 생각을 못 하고 있었는데, 네, 갈게요. 자, 서진성에게 Jin&Tonic이랑 그림판이다. 어? 이 지우 씨가 지우 씨 인터뷰 한번 네, 부탁드릴게요.
네, 아, 아니, 안녕하세요. 네.
최근에 이제 취업하셨잖아요.
예.
취업하시고 이제 시간도 없고 이제 하신데 같은 이제 하고제비인 저를 빼고 저희 멤버들 중에 이제 하고제비를 넘겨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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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저는 제가 잠을 좀 덜 잘게요. 네.
아, 본인이 계속 하겠다.
제가 잠을 좀 덜 자고 제 개인적인 시간을 좀 줄이더라도 제가 좀 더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 저는 이제
<laughs> 야, 박수. 이거는 오케이.
마이크가 떨어졌습니다.
네.
마이크가.
아, 마이크 네, 다시.
네.
그 전체 질문 중에 이 질문을 그럼 그 지훈 씨한테 한번 드려볼게요.
네.
만약 여동생이 있으면 Jin&Tonic 멤버들 중에 한 명이랑 결혼을 꼭 해야 돼요.
여동생이 있으면. 저 멤버들 중에서요?
<laughs> 저 사람 중에서. <laughs> 그러면 이제 누구랑 시켰으면 좋겠고 누구랑은 안 됐으면 좋겠는지 딱 그것만.
어, 저는 이준영 씨에게 여동생을 맡기겠습니다.
준영이 여동생을 맡기겠다.
약간 위에 하자가 있지만 없고,
자, 그럼 이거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누구한테만은 안 하고 싶은지.
저는 박쥐 혼자로.
네. 네. 김지훈 씨에게 Jin&Tonic이란.
저에게 Jin&Tonic이라 함은 내가 가장 나다울 수 있다.